다음 소식은요, 해외에 기발한 아이디어 상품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. 오늘 소개할 겨울이잖아요. 겨울이어서 제가 오늘은 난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난로. 앱으로 제어가 가능한 모듈식 화목난로고요. 스윗박스라고 하는 건데, 스핏박스라고 하죠. 예. <clears throat> 이 사진에 보시면 네모난 박스가 몇 개 있잖아요. 네모난 박스가 있어서 이 박스가 모듈형으로 되어 있어서 합치면 이게 난로가 되는 거, 화목 난로가 돼서 저 불이 자라고 있는 곳에서는 불을 피울 수 있고 옆에 돌 같은 게 들어있는 데선 열을 흡수했다가 따뜻하게 해주는 거죠. 근데 이거를 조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 길게 세울 수도 있고 길게 늘어뜨려서 넓게 만들 수도 있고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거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온도를 어플로 조정할 수 있어요. 어플로. 스마트 어플로 조정할 수 있고요. 스핏박스라고 하는 거고요. 제품이고요. 그냥 <coughs> 난로와 열축적 상자, 그 저장 상자의 세 가지 모듈로 나눠져 있는데 이 세 가지를 합쳐서 난로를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스핏박스라고 하는 제품 이름이고요. 전자 모듈이 없어도 난로로서 기능을 하지만 전자 모듈을 넣게 되면 원격으로 안드로이드 어플을 통해서 난로를 원격으로 제어하는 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온도가 몇 도인지 모니터링도 가능하고 온도를 높이거나 불을 껐다 켤 수 있는 그런 원격 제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제 재질은 스테인리스 스틸이어서 진짜 난로예요. 영상 안 나오고요. 난로입니다. 난로고 이렇게 이게 요거 하나, 요거 하나, 요거 하나가 다 떨어지는 거예요. 떨어져서 한쪽에는 책을 넣을 수도 있고 책꽂이를 쓸 수도 있고, 물론 책꽂이는 불에 태우면 안 되겠죠. 그죠? 이렇게 해서 모듈형으로 만들 수 있는 화목 난로입니다. 나무를 태울 수 있는 난로고요. 위에는 이제 그 난로에서 바람, 그 연기가 빠질 수 있는 연통도 있네요. 그죠? 스핏박스라고 하는 화목 난로입니다. 저 밑에 있는 건 빵이 아니고요. 돌이에요, 돌. 돌. 이제 그 정글의 법칙 같은 데 보면요. 예, 김병만 씨가 이제 그 요리를 할 때 돌을 넣어서 데우잖아요. 그러면 돌이 뜨거워져서 돌이 달궈져서 그 달궈진 돌로서 요리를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불을 피워놓으면 이 돌의 열기가 이제 흡수가 돼가지고 이 돌이 열기를 흡수하고 있다가 계속 따뜻하게 유지를 해준다는 거예요. 네. 빵 맛있겠다.
그렇게 하는 스핏박스라고 하는 제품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스핏박스고요. 예. 안드로이드 어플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네. 다음 코너는요. 저희 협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큐피닷컴이라는 쇼핑몰. 네. 쇼핑몰에서 지금 뭘 팔고 있냐면요. 눈에 띈다는 과자 아시죠? 눈에 띈다는 과자를 100개들이 한 박스를 저희가 29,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29,000원. 인터넷 최저가가 30,000원인데 저희 큐피닷컴에서 29,000원에 판매하고 있죠. 정말 싸지 않습니까? 혹시 사실 거면 배송 메시지란에 꼭 BJ뭉치 추천이라고 적어주세요. 그러면 저한테 조금 도움이 됩니다.